믿을지 안 믿을지 모르겠지만 난 소위 신기라는 게 있다. 지금은 익숙해졌지만 어릴 땐 정신병원 신세를 질 뻔했으니 이것이 결코 좋은 것만은 아니다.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계는 눈에 보이는 곳만 있는 것이 아니다. 영적인 세계가 분명히 존재한다. 그로 인해서 전생이란 게 있고 또한 전생에서 이어진 업으로 현생에서 고통 속에 살아가는 경우가 많다. 내가 고등학교 3학년이었을 때 일이다. 그 당시 학교에는 에어컨이 없었고 특별반이었던 나와 친구들은 선풍기 두 대로만 버텨야만 했다. 아침 6시부터 자정까지 수업과 자습이 쉴 틈 없이 이어졌다. 몸 곳곳을 축축하게 적신 땀은 이내 끈적이기 시작했지만 우린 오로지 대학을 위해서, 좀 더 나은 삶을 위해서 책을 보고 또 보고 있었다. 그때 우리 반에는 유별난 독종이 한 놈 있었다. 최영민. 그놈은 정말 지긋지긋하게 공부를 하던 녀석이었다. 2시간을 겨우 잘까 말까 하며 공부를 했지만 사실 영민이의 성적은 썩 좋지 못했다. 녀석은 손목에 항상 검은 고무줄을 감고 다녔는데 잠이 올 때마다 그 고무줄을 힘껏 당겼다가 놓아버리곤 했다. 존경스럽기도 하면서 아주 무서운 그런 놈이었다. 집안 형편이 어려웠던 영민이는 참고서도 늘 헌책방에서 사서 봤다. 처음부터 온전히 자기 것이라고는 없던 그 녀석은 공부에 유난히 집착을 했다. 친구들이 말을 걸어도 그저 묵묵부답 공부만 하던, 그래서 다가가기조차 어려웠던 그 녀석이 그렇게 가버릴 줄이야. 푹푹 찌는 찜통 같았던 야간 자율학습 시간. 그 독하디 독한 녀석이 잠시 눈 좀 붙인다며 책상에 엎드렸다. 그리고는 다시는 일어나지 못했다. 사인은 과로사라고 했다. 녀석은 그렇게 허무하게 가버렸다. 하지만 입시가 얼마 남지 않았던 우리는 영민의 죽음을 그저 입에 담아서는 안 되는 지나가는 그런 이야기쯤으로 여기며 녀석을 부정해버렸다. 다들 입시를 향해 미친 듯이 내달릴 뿐이었다.
그렇게 영민이가 죽은 지 한 달 정도가 지났을 무렵 난 녀석을 까맣게 잊고 오로지 입시에만 매달리고 있었다. 친구들이 하나둘 집으로 돌아갈 때에도 난 마지막 남은 수학 문제 하나에 매달리고 있었다. 아무리 풀어도 풀리지 않던 그 문제를 포기하고 난 집으로 가기 위해 가방을 챙기기 시작했다. 시계는 어느새 새벽 1시를 향해 가고 있었다. 가방을 한쪽 어깨에 척 둘러매고 걸음을 옮기려 하던 그때.
탄젠트 2x는 1 마이너스 탄젠트 제곱 x분의 2 탄젠트 x. 탄젠트 2x는 1 마이너스 탄젠트 제곱 x분의 2 탄젠트 x.
뭐지? 죽은 영민이의 자리에 누군가 앉아 있었다. 순간 왠지 모를 오싹한 느낌이 들었다. 설마 그놈은 아니겠지? 그래, 나처럼 풀리지 않는 단 한 문제에 매달리고 있던 다른 녀석일 거야. 난 그렇게 단정 지으며 날 애써 달래고 있었다. 영민이 그렇게 간 이후로 모두들 꺼려하던 그 자리. 왜 하필 그곳에 앉아있는 거지? 난 용기를 내어서 그 자리에 있는 사람의 옆모습을 힐끗 쳐다보았다. 붉게 충혈된 채 무언가에 홀린 듯 책을 노려보고 있는 눈. 피로에 찌든 피부와 쉴 새 없이 중얼거리고 있는 입. 설마 최영민? 난 새벽 1시에 텅 빈 교실에서 한 달 전에 죽어버린 그놈과 단둘이 마주하고 있었다. 그 공포는 경험하지 못하면 알 수가 없을 것이다. 난 후들거리는 발걸음으로 교실 문 쪽을 향해 천천히 다가갔다. 그런데 그때
아, 지금 몇 시야? 나 얼마나 잔 거야?
피로에 찌들다 못해 고통스러운 듯한 영민의 나지막한 목소리가 들렸다. 영혼은 자신이 죽기 직전까지 집착했던 것으로부터 절대로 벗어날 수가 없다. 스스로 죽었다는 것을 깨닫기 전까진 말이다. 난 용기를 내어서 놈을 향해 목소리를 쥐어짜며 말했다.
야, 넌 이미 죽었잖아. 뭐? 넌 이미 죽었다고, 최영민.
그때 영민이의 표정을 난 아직까지도 잊을 수가 없다. 금세 슬픔에 잠기던 그 얼굴이 지금까지도 선명하다.
말도 안 돼. 내가 어떻게 공부했는데? 내가 어떻게 공부했는데?
최영민, 부디 좋은 곳으로 가라. 다음 생에는 한국에서 태어나지 말고.